민지씨, 오늘 막 쇠미끼 했다가 막 덴빈 했다가 막 엄청나게 바쁩니다.
네. 네.
<laughs> 이리저리 왔다 갔다 하면서.
오늘 네, 제가 와가지고 여러 가지 낚시 방법을 또 배우고 있으니까 아우, 알찬 시간인 것 같아요.
예. 예. 그렇죠. 근데 이게 기본적인 게 깔치 낚시를 하려면 이렇게 미끼를 직접 쓸 줄 알아야 돼요.
네. 네. 네.
썰어서 이렇게 오늘은 제가
아, 네.
해드리는데 다음에 뭐 제 배를 타든 뭐 다른 배를 타든 하면 개인적으로 미끼 칼하고 준비, 장갑하고 준비해서 미끼를 썰어서 써야 돼요.
네. 네. 아, 그러면은 이거 미끼 써는 방법 또 특별한 방법이 있나요?
예. 이제 꽁치 같은 경우는 뼈를 제가 포를 떠서 이렇게 조금 길다랗게, 예, 사선으로, 예, 이렇게 먼바다 가면 좀 굵게 쓰는데 내만에는 조금 얇게 얇게 쓸고, 이게 풀치가 올라오면 이렇게 요것도 이렇게 하면 지금 저 요 풀치 넣어놨는데 지금 입질 계속 하고 있거든요, 지금.
네. 아, 이렇게 사선으로 이렇게. 예, 예. 아, 네네. 네. 네. 아, 네네.
예. 이렇게 썰어서 쓰면 이 깔치 미끼는 조금 더 큰 게 물어요.
아, 네.
예.
아, 그러면 깔치 낚시, 다른 낚시를 할 때는 그냥 우리가 있는 미끼를 끼워서 썼는데, 깔치 낚시를 할 때는 이렇게 자기가 미끼를 썰어가지고, 생미끼를 썰어가지고, 직접 준비해서 해야 되는 거네요.
이런, 네. 그렇죠. 직접. 그렇죠. 모든 조사님들은 그렇게 하고 있어요.
아, 그거 처음 알았어요. 아, 그렇구나.
예.
그러면 뭐 특별한 방법이 있는 건 아니고, 이렇게, 네.
예, 포를 떠서 그냥 이렇게 썰면 되게 미끼 딱 달기 유인하게 좋게끔 이렇게 썰면 돼요.
아, 네네. 아, 근데 너무 예쁘게 썰어놨다.
그렇죠.
<laughs>
예. <laughs>
짜잔, 루어에도 지금 아주 잘 나오고 있습니다. 뜨문뜨문이 아니라 루어에도 너무 잘 나오고 생미끼에도 잘 나오고, 이거는 깔치에도 얻어 걸리네. <laughs> 루어에도 잘 나와서 너무 기분이 좋네요.
언젠가부터 말투가 바뀌었어. 기분이 좋네요. <laughs> 어?
귀여워, 보리.
그때 그때 다릅니다, 저는.
어, 그래?
그때 그때. 아, 그리고 난 참 오늘 깔치보다 좀 더 기대하는 게 있는데, 여기가 지금 두미도 앞이잖아요. 우리가 작년이 아닌가?
예쁘다, 이거.
그거 무늬 오징어 촬영을 한 적 있잖아요.
아하하.
두미도에 무늬 오징어가 사이즈가 엄청 컸어요. 다른 데보다는. 그때 아마 그 시기가 이쯤이 아닐까 생각이 드는데, 오늘 떠다니는 무늬 오징어가 있지 않을까 싶어서 떠다니는 무늬 오징어가 있었으면 좋겠어요.
<laughs> 뭔 말인지 알았어. 하다가 바로 바꾸겠다.
아니, 무늬 오징어 떠다니는 애 있으면 훌치기로 그냥 한번 슉.
어. <laughs>
보리야, 근데 무늬오징어가 그렇게 헤엄쳐 다녀?
도전!
<laughs> 아, 그래? 이렇게 다녀?
떠다니는 애들이 있어.
아,
엄청 빨라. 엄청 빨라.
떠다니는 애들 있어.
쌍으로 다녀. 혼자 안 다니고. 자, 오늘은 분량 걱정 안 해도 되지?
아, 네.
60m 저게 땀 놓고 하는 거.
아, 와.
예, 그 앞에 그 갈다고 사이에 몇 대 있거든요. 예.
그렇게 멀리 가게 천천히 가지. 그 마리수로 계산 사이즈는
잠시 이 언니 또 이거 잡고 이렇게 했죠?
어.
아, 그러면은 그 우리 뭐냐 호래기대로 풀치로 잡을 때 그거 <laughs> 이런 거 잡는데 이런 사이즈 잡는데 그 낚싯대로는 작은 낚싯대로 잡는 건데 좀 약간 얇은 낚싯대 그걸로 잡으면 <laughs> 장난 아니겠는데 언니.
우리도 괜찮아. 아, 근데 아, 미끼만 좀 있으면 예. 깔치 줄간다 니네 살지거든요 지금. 예, 그 지금 딱 잡아먹었다.
근데 보리 아직 언니가 이 맛이 아직 안 익숙해졌어. 그래가지고 이 조그만 거 올라도 나 지금 너무 푹푹하니까
신나요?
완전 그냥 신나는 낚시. 정말 신나는 낚시. <laughs> 나 피디님 찍고 있는지도 모르고 오호 하면서 올리고 있었다니까. 아, 신난다. 갈치. 오, 오, 화려하다.
자, 이제 우리가 여기 도착한 지 한 1시간 정도 지났나요?
반짝반짝. 네.
벌써 반쿨러 정도 채운 것 같죠? 그죠? 근데 의외로 삼치가 많이 나왔어요.
<laughs> 장난 아니야. 네.
삼치 더군다나 씨알도 굉장히 커요.
오, 오.
예? 이렇게 뭐 수심에서 이 갈치는 또박또박 계속해서 나옵니다. 단 갈치 씨알이 조금 아쉬운 거, 그게 조금 그러네요.
아.
예.
지 알아서 던졌어.
들어가고요.
아우, 착하네.
언제 시간 되면 우리 미지양도, 예, 뱀빈, 아 그냥 편대, 그냥 외발 편대채비 이거 한번 해봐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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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아, 그러면 제가 일단 쿨러를 조금만 더 채워보고, 그러고 나서 저도 이 채비를 한번 도전해보는 걸로.
나 아까 피곤해 보이더니 얼굴에 생기가 돈다.
아우, 저, 쌩쌩해요. 아, 그래요?
이거 재밌지?
어우, 장난 아니에요. 정신이 번쩍 드는데요.
지집이야. <laughs> 또 계속, 계속 낚아볼게요.
아,
네.
엄마야. 손맛 죽입니다. 나 이제 깔치낚시 올 거다. <laughs> 아, 와.
왜 근데 울어?
네?
왜 우냐고.
깔치 두 마리, 깔치 두 마리.
깔치 두 마리! 와!
오!
아! 와! 아! 깔치 두 마리! 아! 와!
우와, 그는 깔치 먹고 나는
와!
<laughs> 아, 다 시끄러 죽겠네.
와! 제가 아까 쌍거리 한다 했지요? <laughs> 제가, 와.
사이즈 좋다, 사이즈 좋다.
빨리 괜찮아.
와!
어.
아, 엄마! 나 깔치 두 마리 낚았어! <laughs> 와.
야, 잠깐만.
네.
엄마, 나까지 두 마리 낚아서 게 보리 표정 봐봐, 다시. 어?
엄마! 나 삼치한테 줄 털렸어!
<laughs> 보리야, 오늘은 언니 좀 이해 좀 해주라.
언니, 난 항상 일을 합니다. 항상.
<laughs> 아, 근데 나 오늘 쌍거리 할랬는데 벌써 했네.
이보세요. 좀 미안한데, 선장님이 방송 한번 타야 돼서 삼치를 들고 있잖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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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 선장님.
와, 스케일이 다르네, 삼치가.
뭐, 삼치가 이만합니다. 그냥 보통.
보통.
<laughs> 보통 이만합니다.
지금 우리 먼바다 나와 있습니까?
우리 내만입니다, 내만.
<laughs> 와, 근데 깔치도 이 정도면 사이즈 좀 괜찮은 거 아닌가요?
<laughs> 예. 이 정도면 뭐, 2지 반, 2지 반, 예, 좀 더 큰 거 물 겁니다, 아마.
아, 이게 이 집 아니에요. 아, 그래요? <laughs>
<laughs> 손맛 좋죠?
네, 장난 아니에요.
예.
방금 두 마리 올라온데, 와, 쬐고 가운데 나 뭐, 억수로 큰 거 걸린 줄 알았어요.
예. 이게 저 큽니다.
와, 진짜 크다, 이 삼치.
버뜩 낚으라.
응. 우와.
미지야, 이게 삼지라는 거야.
와.
내만권에 삼지가 이렇게 나와.
네, 지금 옆에도 보니까 이런 씨알이 지금 나오기 시작했네요.
지금.
아, 근데 나 지금 낚시해야 되는데 채비 전갱이가 걸렸는데 다 엉켜가지고 피디님 좀 옆에서 도와주면 될 건데 끝까지 하나도 안 도와주고 내보고 하라고 그냥 옆에서 보기만 하고.
왜? 아, 저 크다, 씨알.
오! 텐야입니다, 텐야.
여기도 좀 봐주십시오.
와.
아, 이게 더 큰 것 같은데?
와.
근데 얘 꼬리 어디 갔어요?
이거는
잘렸어.
안 먹는 거는 버리습니다.
쫓겨날 때 아하, 역시!
아. <laughs>
자, 지금 이제 이런 씨알들이 지금 나오고 있어요.
아, 선장님 센스.
지금 밤이 무르익어 가고 있는 와중에 이제 나오고 있어요. 자, 이제 사지 한번 노려봅니다.
아.
예, 사지.
자, 선장님 사지 한번 노려봅시다.
사진 나올까요?
예, 알겠습니다.
자, 사지?
예.
아.
사지 나오죠?
<laughs> 사지? 해봐야지 뭐.
아, 네.
<laughs>
<laughs> 아, 크다, 크다. 나 이거 걸려가지고 지금 낚시도 못하고. 던져야지, 빨리. 와, 이 지금 우리가 배에서 선장님께서 우리 이렇게 또 입맛도 보게 해주시려고 이렇게 좀 깔치를 손질을 하고 계신데, 깔치를 이렇게 손질을 하는 거 제가 처음 봤어요.
그렇죠.
네.
이 풀치, 이제 해무침 하려고 하는 건데, 이 새꼬시로 썰어서 이게 야채에, 예, 무침을 할 겁니다.
네. 아, 새꼬시로.
무침을.
아, 이거 보니까 옆에 동생분들이죠?
예, 동생들.
네. 뭐, 볼랑님?
사랑, 또, 두미도 풀치입니다.
도미도.
두미도 풀치님으로
개명해서 오늘, 사랑도 저뿔랑에서 두미도 풀치로 개명했습니다, 이제.
개명하신 저 동생분 분들이,
야야야, 야야야, 다시 또 부러진다, 빨리. 다시 또 부러져.
우와, 우와, 우와.
다시 또 부러져.
뭔데? 슈!
너 그 터널반에 빠졌다.
아, 정말? 아, 오버했어, 진짜.
그냥 감기만 하지.
오.
빠졌지?
아, 그래요? 아,
없지?
없네.
어.
아, 무쳐야 된다, 이거.
그 삼치야, 삼치. 다시 내려.
다시 내리고,
아.
아, 다시 돌아와서 동생분들이 이렇게 막 잘 도와주시고 하는 거 보니까 사이가 아주 좋아 보이시네요.
예. 우리는 뭐, 여기는 우리 요, 밤에만 나가는 요, 우리 선장입니다.
네. 네. 선장님.
예.
저는 낮에 가고, 형은 밤에 가고.
네. 저번에 뵀어요. 그때 화살촉 오징어 할 때 그때 뵀어요.
화살촉. 네. 네.
맞아요, 맞아요. 그때도 선장으로 왔었어요.
그때, 네, 그때 알기로 저랑 동갑 친구예요.
아니요, 제가
아니.
아니.
동갑은
<laughs>
오늘 안 왔는데 저.
마스크는 내가 진작에 벗었긴데 그래.
<laughs> 아니구나. 네, 뭐 그렇다 치고 일단 너무 맛있어 보여요.
그렇죠.
이런 거 내가 진짜 한 번도 먹어본 적이 없어서 지금 군침 도는데.
미지야, 제일 힘든 것은 이 동생이 다 해.
응. 아, 그래요? 저 보세요. 지금 꼼지락 꼼지락 지금 꼼지 보겠다고 꼼지락 꼼지락. 아유, 고생 많으시네요.
저 동생이 우리 방송 출연한 지 5년 됐어.
아, 그렇구나.
<laughs>
짬 좀 있네.
오, 짬밥이 장난 아니시네요.
선배야, 선배.
<laughs> 아, 그렇구나. 근데 일단 다 떠나가지고 이렇게 준비해 주시는데 이게 쉬운 일은 아니거든요, 솔직히. 배에서 이렇게 저희를 위해서 준비해 주시는 게 쉬운 일은 아닌데, 솔직히 저도 뭐 저희 멤버들 있으면 뭐 어려운 일 있고 하면은 제가 먼저 좀 하려고 노력을 하는데 선장님 보니까 이 인심이 장난이 아니네요.
그렇지. 제가 세상을 좀 잘 살았다 해야 되나, 인복이 많다 해야 되나, 참 그렇습니다.
예. 아, 네, 보니까 이 배 분위기도 너무 좋아요.
네.
그리고 일단 선장님 제가 이 배랑 지금 잘 맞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지요.
네.
뭐든 좀 잘 나오죠.
네네.
예, 맞아요.
진짜 내가 오늘 이래저래 손맛을 많이 보고 입맛까지 볼로 생각하니까 너무 장난 아니게 기대가 됩니다.
예.
맛있게 먹어봅시다.
배 위에서 먹는 갈치회. 저도 2년 전 저 배 타고 호래기부터 갈치회까지 맛있게 먹었었는데요. 영상을 보니 제가 꼭 함께 있는 것 같네요. 역시 경남 고성. 인심이 아주 좋답니다. 갈치 손질하려면 진짜 손도 많이 가고 귀찮을 텐데요. 보리야, 미지야, 많이 먹어. 네모까지 아주 아주 맛있게 먹으렴. 잉, 맛있겠다. <laughs>
무슨 냄새야 이거? 와, 선장님!
예, 맛있겠죠?
역시 우리 선장님은 선장님도 되고 요리사도 되고 정말.
하나 주워 먹어봐. 오, 예.
맛이 있습니까?
야채랑 역시 회는 초장 맛이야.
<laughs>
<laughs> 오랜만에 깔치 먹는데요.
역시 맛있습니다. 최고. 저 뼈 있는 회를 못 먹거든요? 근데 뼈가 씹히면서 고소고소하게 진짜 맛있어.
마지막에.
얼른 먹고 싶어요, 지금.
내가 지금 허리가 아파요. 왜냐면 너무 많이 잡았어. 전 선장, 나 그만 잡아도 되지?
예. 아직 9시 반밖에 안 됐습니다. <laughs> 9시 언제 시작입니다.
아니, 나는 물론 아까 얘기했잖아.
이제 시작. 예.
이제 잘 나올 거라고.
예.
근데 이 정도일 줄은 내가 몰랐는데 또 우리가 이쯤에서 또 쉬어가는 시간.
예. 예. 예.
<laughs> 와, 먹방.
먹방. 예. 예.
<laughs> 맨날 저 양반이 이 두 여인네만 시켰는데 오늘 나보러 이거 하라네?
예.
웬일이요? <laughs> 저 양반이 미쳤나? <laughs>
오늘 장원입니다.
자, 이 아침이 고이는데 갈치 회무침은 아까 보니까 우리 젖불 아니 뭐 두미도 뭐라고?
두미도 풀치.
풀치.
두미도 풀치로 바꿨대요.
예.
이 양반이 썰었어. 썰어갖고 또 무침은 또 우리 또 이 양반이 했고요. 자,
아니, 썰고.
아니, 썰은 제가 썰었고, 예.
<laughs>
아, 그 반대요, 반대?
예, 비늘만 쳤습니다. 예, 예.
아, 그러세요?
말은 똑바로 해. <laughs>
이 갈치회 이곳은요, 낚시꾼만이 먹을 수 있는 특권입니다. 어디서 못 먹지 않습니까? 그죠?
못 먹죠.
그렇죠?
신선도가 떨어지기 때문에.
아, 제가 그럼 여러분들 대신해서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거는 크게 잡고 먹어야 돼. 말이 필요 없어요. 아, 행복은 멀리 있는 게 아니에요. 바로 이겁니다.
살벌하게 늦게 오구만.
여러분들도 갈치낚시 하십시오. 그럼 이렇게 먹습니다. 이상!
맛있어요?
먹자, 먹어.
아무 배에서는 안 해줘요.
어?
아무 배에서는 잘 안 해줘요.
아, 그래?
응, 아무 배에서는 안 해줘요.
귀해요, 귀해.
이게 엄청 손이 많이 가는 거예요.
아, 진짜 맛있네.
역시 덴빈이 확실히 빠릅니다. 빠르고 생미끼가 역시 빨라요. 저는 지금 바꾸자마자 느나 낚시를 하고 있어요. 바꾸자마자 느나 낚시. 아이고, 앵글을 잘못 잡았네요, 제가. 잘 나오고 있어요. 밥 먹고도 잘 나오고, 심지어 메탈보다 사이즈가 좀 더 좋아졌어요. 역시 생미끼 할 때는 생미끼로 해야 되나 봐요. 메탈 할 때 메탈 해야 되고.
밥 먹자마자 느나 낚시를 하고 있어요.
좋습니다.
예, 지금 두미도에서 지금 오랜만에 제가 촬영을 나왔습니다. 같이. 지금 10월달, 아직 이제 뭐 10월달 다 됐는데, 지금 내만권 지금 깔치들이 씨알이 좋습니다. 마리수도 되고, 지금 이상하게 지금 두미도는 아직 좀 작은 것도 많이 나오긴 하는데, 마리수가 많이 됩니다. 그리고 지금 사랑도권 같은 경우에는 루어가 좀 잘 물고요. 씨알은 또 사랑도가 좀 큰 편인데, 근데 생미끼는 조금 약한 편이고요. 근데 지금 아무리 지금 바다가 이상해요. 지금 먼바다 나가신 분들 들어보면은 씨알이 다 작아가지고 마리수도 안 되고 해가지고 오히려 지금 내만권이 사이즈가 많이 좋고요. 이 바다가 알 수가 없어요. <laughs> 이 바다는 진짜 아무리 저도 많이 나와봤지만 진짜 이거는 뭐 잘 잡힐 땐 잘 잡히지만은 올해처럼 이상한 바다는 처음입니다. 그리고 예, 그리고 뭐 오늘 오랜만에 이렇게 또 같이 와가지고 이 촬영하니까 참 재밌습니다.
그니까,
또 남은 시간 동안 열심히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챙겨주는 건 나밖에 없지?
예, 아, 안 찍어도 되는데 깡피디님이 자꾸 이제 찍으러 오래 갖고 또 앞에 와가지고 <laughs> 뒤에서 몰래 숨어 있었는데.
<laughs>
아, 바로 내려가면 딱 그 수심층만 딱 오면 바로 입질합니다. 바로 입질합니다. 와, 손맛 진짜 좋습니다.
오, 사이즈 괜찮아.
선장님,
예. 아, 야, 삼지 되겠습니다, 이거는.
선장님, 저는 그 수심층 내려가면은 입질하고 도망가 버려요.
예. 예.
딱 미끼만 따먹어버리네요.
그래요? 딱 그 수심층이 있어요.
그 수심층에만 딱 가면 미끼만 딱 따먹어버리네.
네. 이상하네, 야.
바늘이 잘못됐나.
똑같은 건데. <laughs>
아이고, 우리 어르신 지금 주무실 꿈나라 갈 시간이신데 지금 낚싯대를 흔들고 계시네요. 지금 <laughs> 해가 지금 이제 꿈나라 가시고 이제 해 뜰 시간, 아니 기침하실 시간인데 지금 아직까지 눈 뜨고 계세요. 이거 어찌 되신 겁니까?
내가 한 100마리는 잡은 것 같거든?
눈은 반쯤 뿌리셨어요 지금.
근데 한 마리만 잡고 그만할랬더니 한 마리가 안 나온다고.
지금 조금 쉬세요. 이러다 쓰러지십니다. 지금 배에서 119를 부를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좀만 하시고 들어가서 좀 쉬세요.
한 마리만 잡고.
<laughs> 한 마리만 잡고 들어가신답니다. 아이고, 우쭈쭈 우쭈쭈. 실려 가시면 어떡해. 병간해줄 사람도 없는데, 병간해줄 사람, 안 사람도 안 계신데, 그럼 어떡해. <laughs> 그러면 안 되니까 건강을 위해서 낚시는 좀 쉬엄쉬엄 하도록. 오늘 많이 낚으셨거든요. 엄청 많이. 제일 많이 잡았을걸요? 이 덴빈 채비로 끝까지 해서 엄청 많이 잡으셨어요. 최고! 잘했어요. 참 잘했어요. <laughs>
어?
지금 채비는 테냐?
네.
처음 해보는 테냐로 지금 낚시입니다.
네. 아, 선장님 잘 가르쳐 주시네.
저 양반이 욕지도 테냐의 별명이,
오! 그래요?
에, 풀치다.
<laughs> 아, 그래도 제가 테냐로 이렇게 또 처음으로 잡아봤다는데 또 이유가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그쵸? 영혼 없이, 예, 하는데.
도쿄 꽝녀가 이거 잘하는데.
<laughs> 고향
고향 앞으로.
보내줘.
앞으로 출발!
도쿄 꽝녀가 잘하는데. 텐야. 보내줘.
아, 보내줘?
바닷속으로 퐁당.
그래요? 얘 미끼 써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가.
자, 선장님 히트.
아, 히트. 1타 1피입니다. 1타 1피. 오.
선장님도 지금 다른 선장님이 오셔갖고 원 없이 지금 같이 손맛을 보고 있어요.
예. 예. 와. 아까 친구인 것 같습니다.
<laughs>
<laughs> 아까 그 친구. <laughs>
같이 댕기는 갑네.
그렇네. 니만 올라갈 수 있나? 이러면.
와, 태자 재밌다. 제가 오늘 깔치낚시 처음 하는데 여러 가지 방법을 다 배우고 있어요. 마스터하고 가는 것 같아요. <laughs> 와, 제가 그 생미끼 그거 뭐지?
하산하십시오.
손질하는 법부터 해가지고 테냐, 3단 채비, 그 다음에 저거 이거 뭐였죠?
이거 덴빈.
댐비.
제가 오늘 낚시 마스터하고 가는 것 같아요. 깔치 낚시.
갈치는 하산하여라.
<laughs> 너무 좀 건방진 멘트였나요? 근데 오늘 제가 너무 기분이 좋아가지고 지금 좀 전까지 잠이 와가지고 눈이 약간 반쯤 풀려 있었거든요. 지금 20시간째 눈을 뜨고 있는데 <laughs> 예, 낚시에 미쳐가지고 요즘에 20시간째 눈을 뜨고 있는데 지금 잠이 확 달아나네요.
악덕 비디는 물러나라.
<laughs> 그래도 제가 피디님 덕분에 또 이렇게 또 재밌는 낚시도 하고 있잖아요.
그치?
감사하게 생각해요.
아이고, 은혜 받네, 또 이 밤에.
<laughs> 아유, 피디님. 피디님 덕에 제가 호강하고 갑니다. 아유, 오늘 맛있는 것도 먹고 손맛도 보고, 아유, 호강하는 이미지.
거짓말 진짜 잘한다.
티 났어요? <laughs> 아유.
오늘 하루 수고한 형제꽝조사. 이번에는 갈치지깅, 덴빈, 생미끼 텐야까지 골고루 한 것 같은데요. 한국 들어가면 텐야 사용법부터 액션, 그리고 미끼 크기 등 전반적으로 제가 가르쳐 볼까 합니다. 텐야 낚시가 덴빈과 다르게 무척 매력있고 재미있거든요. 자, 그럼 아쉬움을 가득 안고 항으로 들어갈 시간입니다. 어라? 선장님 또 낚았네요. 역시 프로야.
야, 올라오나?
언니는 지금 21시간째 낚시를 하고 있어가지고 <laughs> 진짜 이제 좀 쉬어야 되겠어. 눈이 풀렸어.
방금 섹시했어.
아, 그래?
<laughs> 풀렸어.
아, 풀렸어.
아, 왜, 뭐지? 아, 뭐지? 지금 쉬신다고요? 왜 이제 쉬는 거야? 벌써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니었어?
나 진짜 아까 약간 반쯤 입질 한창 조금 없을 때 반쯤 풀려 있다가 갑자기 또 입질 오길래 또 살아났어.
근데 언니가 오늘 처음 경험한 한 낚시 중에 솔직히 2단 채비 좀 재미없는 거였어.
응. 아,
이렇게 처음부터 덴빈이나 텐야로 했었으면은 좀 덜 지루했을 텐데 그냥 거기 수심층에 갖다 놓고 그냥 톡톡하면 아!
어, 아,
느낌! 이 느낌! 이 느낌만 좋았잖아.
어. 처음에는 그것만으로도 만족하다가 이제 이 2단 채비를 좀 하다가 텐야를 또 배우니까 오, 또 재밌는 거야.
좀 꼬시는 재미가 있으면 또 그러면 오늘 좀 더 일찍 방전이 됐을 수도 있었어. <laughs> 저걸로 그냥 손맛도 좀 보고 마지막에 이렇게 해가지고도 손맛도 보고 해가지고
어. 음. 나는 이렇게 깔치 낚시하면 이렇게 여러 가지 방법을 하는지 모르고 그냥 뭐 우리 쉽게 생각하는 2단 채비, 3단 채비 그냥 그런 카드 채비로 하는 줄 알았거든.
저기 55리터 대장 쿨러를 가지고 저기 먼바다 그 12단 채비 한번 데리고 가시죠. 생미끼 한번 칼도 쓸고 한번.
저 가능하겠어요, 피디님?
참고로 저는 빼주시고 미지 언니 데리고 함께 55 쿨러 데리고 함께
안 돼. 안 돼. 보리 가야 돼. 아,
그만해라.
출발하시죠.
그만해라. 많이 먹었다.
보리 가야 돼. <laughs>
<laughs>
일단 오늘 언니 쿨러는 다 채웠으니까 삼치 사이즈들이 다 커져서 언니 쿨러는 채우기 성공 됐어요.
아, 어, 어, 성공. 피디님, 난 눈 많이 풀렸어요?
쭈쭈 잘했죠.
아, 이제 쉬어.
쭈쭈 잘했어.
난 눈 많이 풀렸어요?
어.
여기도 이제 출동, 여기도 저기 출동.
어,
쭈쭈 고생했어 쭈쭈.
어, 어, 마지막까지, 네모까지.
나도 곧 들어갈 거야. <laughs>
아, 이건 저의 오늘 마지막 깔치라고.
내만 깔치, 내만 깔치.
아, 근데 아까보다 조금 작아지긴 했는데, 그래도 꾸준하게 계속 나오고 있다는 거.
좋습니다.
그런데도 나는 눈이 풀려가고 있다는 거.
출발 출발 출발.
출발! 갈게요.
아, 이게 뭔 고생인지 모르겠어요, 이게. 아, 근데 고기 낚을 생각에 시간 가는 줄 모르고 했는데 오면서 좀 잤어요.
아,
여기 다들 뭐 코 드르릉드르릉 걸고 자대.
<laughs> 예.
<laughs> 선장님, 아, 망쿨 거의 망쿨 했어요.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근데 오늘 뭐 그나저나 뭐 다 고생을 하셨는데
네.
네.
다 손맛은 다 보셨지 오늘? 예?
네,
아,
예?
징하게 봤네요.
대단스 대단스.
아,
<laughs> 오늘 처음 깔치를 하는데 진짜 피곤한 몸을 진짜 다크서클 이만큼 내려와가지고 눈은 반쯤 풀리고 혓바닥도 반쯤 풀려서 막 발음이 어떻게 되는지도 모르는데 막 새로운 것에 막 아, 잡았다면서 너무 또 심지어 사이즈도 괜찮은 것들을 너무너무 잘 잡아주셔가지고 대단스.
어우, 장난 아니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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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여기도 너무 대단스. 마리수 1등 대단스.
아,
끝까지 함께 하셨고.
여기 전동릴 갖고 휘젓는 거 대단스. <laughs>
그래도 최고 최고 우리 정말 우리 협찬해주시고 고생해주신 우리 가자낚시 선 일로 갈까요? 선장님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laughs>
대단스.
아유.
대단스.
최고.
자, 마무리를 우리 선장님이 딱 얘기하시죠?
예. 제가 한번 얘기할게요. 뭐 저는 뭐 매일 하는 일이고, 예, 오늘 또 뭐 하루 종일 낚시, 종일 낚시 이렇게 해야 됩니까?
네.
네. <laughs>
하루 왼종일 낚시지, 왼종일 낚시. 잠도 안 자고 오늘 한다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오늘 진짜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유. 예, 예.
아이고 뭐, 아이고 감사합니다.
즐거운 추억 가지고 갑니다.
네.
네.
예, 끝.
끝! <laughs>
<laughs>
갑시다.
다음에 또 뵐게요. 예.
생활도 피부도 산소가 필요하죠. 아모레 마몽드. 날마다 신선함을 느껴요. 산소 같은 열정. 마몽드.